오늘은 저희 쌍팔클럽 멤버 중에 한 명이죠. 저희 멤버 중에 한 명인 이
써니입니다.
<laughs> 반갑습니다. 어, 저희 그 컨텐츠 중에 하나인 불문과를 찾아서 시간에 그 한 가지 또 저희 쌍팔클럽 멤버 소개도 들어가고 싶은데요. 불문과 친구입니다. 저희 소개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. 어, 몇 학번, 몇 학번이신지, 나이가 어떻게 되는지 이런 거 한번 좀 설명해 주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<laughs> 공칠학번이고요.
음.
이름은 가명을 쓰겠습니다. 이써니라고 합니다.
음, 써니. 써니는 무슨 어떤 가명 뜻이 있, 있는 건가요?
아, 제가 좀 약간 태양처럼 따뜻하고 에너지가 충만한 삶을 살고 싶기 때문에 <laughs> 네, 그렇게 지었습니다.
아, 네네. 아, 네, 써니. 아, 네. 앞으로 그렇게 따뜻하고 태양처럼 빛나는 친구가 됐으면 좋겠고, 지금 하고 있는 일 좀 소개해 주실 수 있으세요?
어, 네, 저는 지금 여행사에서 상담원을 하다가 코로나 때문에 상담원들이 많이 사라지면서 관리 업무를 돕고 있습니다.
음. 음. 아, 아, 여행사.
네.
여행사에 또 들어가게 된 또 계기가 있으신가요?
어, 사실 계기는 딱히 없지만, 어, 저는 전공을 열심히 <laughs> 공부하지 않았고, 또, 음, 중간에 방황도 많이 해서, 사실 상담원이라는 게 뭐 어떻게 보면은 일단 아무나 시작할 수 있는 일이라고 많이들 알고 계시잖아요.
음, 음, 음. 그쵸.
네, 딱히 뭐 스펙을 보거나 하지 않으니까. 그래서 일단은 좀 일을 빨리 구해보겠다는 마음으로 그렇게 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.
아, 일단 상담원이라고 하셔가지고 또 이제 갑자기 생각이 들었는데, 어떻게 보면 서비스업이고 또 어떻게 보면 감정적인 그런 분들을 상대하는 일이기도 하잖아요. 그 업무를 할 때 힘든 점에 대해서 좀 얘기해 주실 수 있으세요?
음, 상담직을 하려면은 일단은 화가 많으신 분들은 하지 마시고요.
화가 많은. 네.
화가 많거나, 음, 그 스트레스를 받았을 때 빨리 떨쳐버리지 못하시는 분들은 저는 추천하지 않습니다.
음, 음,
뭐 전화를 하거나 고객을 상대할 때 분명히 화가 나는 순간이 정말 많거든요. 근데 그때 그냥 약간 나랑 그 일하는 나를 <laughs> 이렇게 영혼을 <laughs> 분리시켜서 그래서 어, 나 진짜 나는 그냥 이걸 듣는 게 아니고 약간 다른 내가 듣고 있다.
음, 음.
나는 이 기억이 안 난다. 이렇게 아 그런 것도 있고 그러니까 일하고 있는 나는 정말 내가 아닌 거죠.
연기를 하라?
내 얘가 무슨 얘기를 여기서 들어도 나는 들은 게 아니다.
네네. 나는 들은 게 아니다. 그렇지만 내가 지금까지 만났던 고객들 중에서 어, 좀 이런 분들한테 한마디 하고 싶다.
음,
혹시 한마디?
어, 무슨 말을 해줄까요? 아, 그냥, 그냥 다 똑같은 사람이라고 생각하시고, 음, 괜히 와서 화풀이하지 마시고, 그리고 저는 채팅 상담도 했거든요.
음, 음, 음,
약간 키보드 워리어분들 많으신데, 예, 음.
음, 키보드 워리어라고 하면 어떤 거죠, 그게?
어, 뭐 욕을 쓰거나 반말을 쓰거나,
아, 아, 음,
근데 그런 분들은 이제 전화를 하면 또 약간 그렇게 세게 못 하시거든요.
음, 음, 그러시구나. 그러면 여행사 이제 뭐 상담직을 하시고 지금은 관리직을 하신다고 하셨는데 코로나 시대에 지금 회사 뭐 사정이나 분위기 그런 건 어떤지 좀 설명해 주실 수 있으세요?
어, 여행업계가 코로나를 가- 거의 뭐 가장 직격으로 맞은 곳이기 때문에 직원도 많이 줄어들었고, 확실히 지금 일이 많이 없기는 해요.
음,
해외에 아예 다 나갈 수가 없기 때문에. 그래서 좀 힘든 상황이기는 하지만 열심히 버텨보겠습니다. 뭐 제 회사는 아니니까요.
음, 아, 아, 일단 월급, 월급은 꼬박꼬박 나오는 거죠?
<laughs> 어, 월급은 무급휴가를 거의 계속 썼었는데, 뭐 저희 회사는 다행히 약간 정부에서 뭐 지원해주는 그걸 받아서 그래도 좀 채워서 주셨습니다.
음, 음, 회사 이름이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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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트, 어, 트, 어, 트, 아, 트라고 하셨구나.
어. <laughs> 네.
음, 그리고 지금 힘들게 이제 일하고 있는 코로나로 인해 이제 피해를 많이 보는 분들이 많잖아요. 이제 우리 써니님처럼 종사하고 있는 분들에게 한마디 좀 해주고 싶은 말이 있다면요?
네. 음, 여러분 코로나가 끝나기는 끝날 건데 참 오래 가죠. 어, 그때까지 버티는 게 힘드시겠지만 어떻게든 버티, 버티시다가 나중에 코로나 끝나면은 그동안 참았던 여행 더 갈 거기 때문에 화이팅 하시길 바라겠습니다.
아, 네. 제가 그 써니님에게 이제 여행을 가게 되면 어떻게 좀 혜택 좀 볼 수 있을까요?
저희 회사 그런 복지가 없어서 직원, 직원.
아, 그럼 여기, 여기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쌍팔클럽이었습니다. 좋아요, 구독 부탁드려요. 꼭이요. 꼭, 꼭, 꼭.